우리가 몇 가지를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질문 받으실 거예요. 오늘은 거의 복습이라고 생각하고 들으시면 더 쉬우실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안 믿는 사람들한테 아니면 초신자들한테 받는 질문이 있다. 그거는 두 가지 더 되겠지만 두 가지 크게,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죽게 됐을 때 천국을 갈 것이냐 지옥을 갈 것이냐, 그리고 태중에 있는 아이들이 죽었을 때는 천국을 갈 것이냐 지옥을 갈 것이냐, 요 질문들을 아마 한 번씩은 다 받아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어, 예비하시는 그 과정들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은 어떻게 그것들을 바라보실까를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핵심은 무엇이냐? 그러한 질문을 받았을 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대답은 딱 한 가지다. 뭐죠? 구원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 오직 하나님만 하신다. 그죠? 그렇게 구, 얘기하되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 이유가 도피성이다라는 것을 이전에도 한번 나눴습니다. 십 절, 십일 절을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그렇게 해서 총 예비하신 성이 여섯 가, 여섯 개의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도피성의 목적은 딱 하나, 부지 중에 살인한 자를 피할 수 있게 하는 성읍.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다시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피할 수 있는 성읍 여섯 개를 준비하라. 부지 중에 살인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새 번역을 보시면 실수로 사람을 죽게 만든 사람. 다시 말하면 누군가를 죽일, 살인할 목적이 없이, 의도 없이 어, 실수로 인해서 사람을 죽게 한 사람은 어디에 피하게 하라는 겁니까? 도피성에 피하게 하라는 겁니다. 이 관점을 여러분들이 더 잘 깨닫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 세상 사람들이나 초신자들한테서의 죄의 가장 큰 것이 무엇이냐 물으면 딱 하나 얘기할 겁니다. 뭐죠? 살인이죠, 살인. 제일 큰, 인간이 범할 수 있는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살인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그 살인, 살인한 자가 이전의 법으로 따지면 다 뭐에 해당되는 죄였냐면 사형에 해당되는 죄예요. 심지어 율법에도 똑같습니다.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여야 된다. 이거 오늘 본문 뒤에도 나오기 때문에 좀 이따 다시 보도록 할 겁니다. 어쨌든 살인은 갚는 방법이 살인밖에 없었습니다. 왜냐? 너무나도 크나큰 죄악이기 때문에. 그러한 행위는 누군가가 다른 사람으로 인하여 죽게 됐다면 갚아야 되는 것은 바로 살인이다. 그런데 이 관점을 한 방에 깨트리게 하신 말씀이 뭐였냐? 살인한 자가 도피할 수 있는 성읍을 준비하라 이거예요.
그런데 그냥 살인한 자를 무조건적으로 보호해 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강조하신 한 가지는 뭐냐? 부지 중에 살인한 자. 실수로 살인한 자. 다시 말한 살인할 의도가 없었지만 살인이라는 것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사람들은 반드시 보호받아 마땅하다 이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행위와 목적 중에 뭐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십니까? 목적, 의도를 먼저 생각하신 거예요. 사람들은 철저하게 모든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할 때 뭐를 기준으로만 합니까? 내 눈앞에 보여진 행위로만 판단을 하죠. 그 의도가 아무리 선했어도 내가 보기에 행위가 선하지 않으면 이 사람 악하다라고 정죄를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행위가 악해 보여도 그 의도가 선하거나 그 의도에 악함이 없으면 보호받아 마땅하다는 거예요. 음. 살인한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들 중에 부지 중에 살인한, 살인한 자도 죽었어야 된다면 우리들 중에 살아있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부지 중에 살인한 자들은 반드시 지켜줘야 된다 이거예요. 하나만 준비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여섯 개나 각 동편, 서편에 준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뭐, 무엇을 또 의미합니까? 피할 사람들이 그 피할 곳을 찾다가 잡혀서 죽게 되는 일 없게 하라는 거죠. 여섯 개의 예비한 도피성을 통해서 피해야 될 사람들은 반드시 그 피할 수 있는 성을 찾을 수 있게끔 준비하라는 뜻이에요. 이것만 봐도 하나님은 뭐를 싫어하시는 하나님인 줄 나타나는 거죠. 살인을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살생을 기뻐하는 분이 아닙니다. 의도가 악하지 않아서 보호받아야 될 사람들이 억울하게 죽는 일이 없게 해야 된다. 그래서 여섯 개의 도피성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전에 그걸 같이 보았던 게 여러분 계속 기억하셔야 되는데 로마서 오 장 십삼 절에 얘기했습니다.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다. 근데 쇠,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다. 그러면 이전에도 죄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죄를 행했던 사람들은 이게 뭐인 줄 모르고 행한 거예요? 죄인 줄 모르고 행한 거예요. 모르고 짓는 죄가 있, 있었다는 거죠. 율법이 있기 전에는. 그렇죠? 그러면 율법이 있기 전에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살았던 사람들이 지었던 죄를 율법이 이씨 사는 사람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심판을 한다면 하나님이 공의로우십니까? 공의롭지 않으십니까? 법도 몰랐던 사람한테 법을 내밀어서 재판하신다? 그거 공의로운 심판 아니죠.
그렇죠? 모르고 짓던 죄에 자신이 죄인인 줄도 모르고 사람, 살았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는 뭐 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지키시길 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삶이 똑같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의도적으로 죄악을 범하는 행위들도 있지만 죄가 죄인 줄 모르고 행하는 행위들이 있어요. 그래도 감사한 거는 우리가 죄를 죄로 여겼던 건 뭐 할 수 있습니까? 회개라도 할 수 있죠. 근데 죄가 죄인 줄 모르고 짓는 죄들도 심판 때에 똑같이 서게 된다면 너무나도 억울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뭘 또 예비하십니까? 율법 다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본 그리고 성령님인 거예요. 우리가 율법으로 글로 깨닫지 못했던 걸 이제는 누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신다? 성령을 통해서 깨닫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뭐 하게 하시는 거예요? 깨닫지 못했던 죄가 깨달아짐으로 회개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조금의 죄악도 남기지 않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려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는 정직하고 공의로운 하나님으로서 심판하시려 발버둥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노력을 안다면 그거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돼요. 죄를 죄로 여겼던 것이 있다면 숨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 똑같이 아뢰야 됩니다. 그런데 너무 찝찝한 한 가지, 내가 죄라고 여기지 않았었고 나는 나름의 나름 이유와 명분이 있어서 했다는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죄악일 수 있으니 뭐를 간구해야 됩니까? 성령님, 나로 하여금 죄로 깨닫지 못했던 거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마땅히 고해야 될 나의 죄악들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가 있죠. 우리가 반드시 믿음의 사람들로서 알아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 법과 하나님의 법은 철저하게 다르다. 이 본질을 깨달아야 돼요. 되게 비슷해 보입니다. 살인하지 말아야 되고요. 속이지 말아야 되고요. 빼앗지 말아야 되고요. 모함하지 말아야 돼요. 세상 법이랑 너무나도 많이 닮아있죠. 근데 이 법을 적용하는 목적과 이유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세상 법은 뭐를 중요시합니까? 이 법을 판결하는 데 있어서 뭘 더 중요시해요? 행위를 중요시하는 거죠. 이 행위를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이 행위에 합당한 재판을 내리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셨던 그 모든 율법의 핵심은 뭡니까? 모든 율법 안에는 뭐가 담겨져 있습니까? 사랑이 담겨져 있죠. 너가 그 사랑을 실천했느냐 안 했느냐, 마음의 중심으로 그것들을 행했느냐 안 했느, 행했느냐를 하나님께는 보길 원하시고, 마음의 중심에 사랑이 없는 그 모든 행위들은 하나님께서 악하다 여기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행위가 그릇됐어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그릇되지 않다라고 여기시는 본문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얘기하셨던 것 중에 무엇입니까? 시체나 피 흘린 자를 만지는 것은 부정한 것이다. 공동체에서 쫓아내야 되는 행위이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런데 예수님이 비유로 드셨던 사람 중에 무슨 사람이 있었다고 했죠? 강도 만난 자. 강도 만난 자 누구든 지나갑니까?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지나가죠. 뭐라고 여겼기 때문에? 부정하다 여겼기 때문에. 난 하나님 앞에 정결한 자로 서야 되기 때문에 그들을 모른 척하고 지나가요. 그런데 누구만큼은? 사마리아 사람만큼은 행위로는 부정한 행위이지만 그 마음의 중심에 뭐를 돌보고자 하는 겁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려고 하는 그 목적과 이유. 오히려 예수님의 칭찬은 누구를 향하고 있었습니까? 부정함에서 그 행위적으로 멀어지려고 했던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을 칭찬하지 않으시고 누굴 칭찬해요? 강도 만난 자를 자기의 소유를 내어주면서까지 돌봤던 사마리아 사람을 칭찬해 주시고. 뭘 보신 겁니까? 행위를 보신 겁니까? 목적을 보신 겁니까? 목적을 보신 거예요. 그 목적의 중심은 뭐였습니까? 내 이웃 사랑이에요. 행위로는 내가 하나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떳떳하고 온전하게 사는 것처럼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중심에 뭐가 없으면요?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는 죄인과 똑같은 거예요. 외식하는 자와 똑같습니다. 행위로는 뭔가 반듯한 것 같고 행위로는 뭔가 부끄러움이 없는 것 같은데 그 마음의 중심에 조금도 하나님을 닮아있는 사랑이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베풀어 주신 사랑에 대한 보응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헌신과 긍휼이 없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했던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거예요. 똑같은 죄인인 겁니다. 그러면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죄가 죄인 줄 깨달았기 때문에 그냥 함부로 살 수 있다? 그게 아니라고 이전에도 얘기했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사, 십오 절엔 뭐라고 합니까? 율법 없는 이방인에게는 본성이 율법에 행하는 일의 기준이 될 것이다. 이런 이들은 뭐가 증거가 될 것입니까? 양심이 증거가 될 것이다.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유대인에게 허락하셨던 율법이 그들에게 없어도 그들은 하나님이 뭐를 기뻐하시고 뭐를 기뻐하지 않으시는지에 대해서 알만한 것들이 있다. 그게 두 가지, 본성과 양심이다. 이거. 핑계 못 댑니다. 저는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돼서요, 하나님 뜻이 뭔지 모르고요, 어떻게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지 모르고, 이웃을 향해서 무엇, 어떤 행위가 사랑 없을 때 나오는 행위인지 몰라요 라고 핑계 댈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지 않을 때 우리에게는 반드시 완악함이 따라요.
말에도 행동에도 표정에도 완악함이 따릅니다. 그거는 뭡니까? 내가 선을 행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악에게 나를 내어줬기 때문에 표면적 반응이 악한 것들로밖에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은 뭐가 작용한 겁니까? 초신자들에게도 양심과 본성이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가 나타날 거다. 언제 나타납니까? 주님의 심판의 날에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율법을 모르는 자들도 살인을 하고 살인 계획을 하고 거짓을 행할 때 그 마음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게 뭐에 대한 불편함입니까? 나를 지으신 창조주를 향한 양심의 찔림인 거예요. 그들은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행하지 말아야 될 것을. 그렇죠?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곧 살인하는 죄와 똑같다 이야기하십니다. 도피성에 피할 수 있는 사람들은 내 딴엔 사랑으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했다고 하지만 상대방이 그것들을 사랑으로 해석하지 못했을 때는 피할 수 있죠. 근데 의도적으로 내 말과 행실에 사랑이 없는 걸 알면서도 미워하는 말을 하고 행위를 했다? 그것은 알면서 살인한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한 모든 행위는 누구 앞에서 다 드러날 수밖에 없다고요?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말하는 말 한마디에 사랑이 담겨져 있나? 하나님이 사랑이라 여기실 만한 말에 중심에 사랑이 담겨져 있나? 그것들을 묻고 또 묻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들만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삶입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은사로 주시는 사랑으로 살아내는 사람이야말로 말과 행실과 표정에 그 사랑이 듬뿍 담겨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했지만 누군가 실족하게 됐다면 하나님은 그것들 다 알아주시는 거예요. 너의 중심에는 의도가 없었다라는 것을. 그렇죠? 그런데 누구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호하지 않으시냐? 의도가 다분한 사람. 이게 사랑이 없는 걸 뻔히 알면서도 누군가를 실족시키고 누군가를 살인하는 것, 그것은 도피성에 들어와서는 안 되는 행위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모르고 짓는, 부지중에 지었던 모든 살인죄에 대해서 용서하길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를 지실 때부터 우리가 죄로, 죄를 죄로 여기지 못했던 것까지도 다 감당하셨어요. 그것들을 이제 나중에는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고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모든 속죄를 다 이루어 놓으셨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곧 우리의 뭐가 되시는 겁니까? 도피성이 되시는 거예요. 부지 중에 지은 죄들을 보호받을 수 있는 유일한 성읍, 안식처, 피난처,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예수님, 제 딴엔 열심히 하나님 뜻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산다고 살아봤지만 제가 혹여나 사랑 없이 했던 말들과 사랑 없이 했던 말들이 누군가를 실족시키고 죽였다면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피난처 예수 되어 주시옵소서. 이 고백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냥 목적이 이씨 살인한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도 다릅니다. 어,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길 원하는데요. 성경책 다 있으시죠? 우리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무 무섭지 않습니까? 반드시 죽을 것이다. 반드시 죽을 것이다. 반드시 죽을 것이다. 나무 연장이든 돌이든 뭐든 살인을 목적으로 해서 누군가를 진짜로 살인을 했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 사람들에게는 도피성이 도피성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도피성으로 피하게 되면 오히려 어디에 들어간 것과 똑같습니까? 경찰서 들어간 거랑 똑같아요. 저 살인했습니다. 체포해 주세요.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 반드시 어떻게 돼야 되는 겁니까? 죽어야 되는 거예요. 도피성이 은혜의 성읍이 되려면 내 죄에 대해서 무지했었어야 돼요. 그렇죠? 다르게 해석하면 어떻게 됩니까? 적어도 도피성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호받으려면 알고 있는 죄들에 대해서는 이미 다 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조금의 숨김의 죄악도 없어야 돼요. 다 고해야 돼요. 내가 얼마나 사랑이 없어서 누군가를 실족시키고 공동체를 파괴하고, 그렇죠? 입술로 고하고 내가 살인한 사람에 대해서 용서를 구할 때 그것은 깨끗하게 씻김, 씻김 받은 죄악이 됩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묻지 않는 죄악이 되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선교지에서 아까 고백했던 것처럼 선교지 가기 전까지 엄청난 판단과 두려움과 정죄가 있었다고 우리 모든 팀원들한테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그 고백만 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뭐까지 하셨다고요? 사과까지 하셨어요. 내가 그렇게 판단했고 직접 경험해보지도 않은 것들을 그냥 다른 사람들의 그러한 속이는 말에 속아서 그냥 있는 그대로 그것들을 받아들였던 자신의 그 행위에 대해서 용서해달라고 스물네 명 앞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저는 이제 계속 전도사님이랑 소통을 제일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자유함을 입는 거예요. 모든 사역에 감사할 것들이 더 보이기 시작하고 나를 향한 소명에 대해서 더 분명하기 시작하고, 그렇죠? 이제 예배가 정말 예배답게 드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예배가 예배답게 드려지기 전까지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 죄악이 발견되고 고백한 거 이후로 그러한 것들로 누군가에게 살인죄와 같은 미워했던 행위를 입술을 열어서 용기 내어서 고백했던 그 행위가 하나님의 속죄를 이룰 수 있었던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안에서 회개하고 용서받았으니까 다 됐지? 아닙니다. 성경에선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반드시 내가 살인하고 피해준 그 집과 그 사람에 대해서 보상을 해야 돼요. 용서를 구해야 돼요. 마음으로. 그리고 나는 그것들을 베풀면, 베푸는 게 아니죠. 갚으면서 이 사람이 얼마나 이것들을 잃었을 때 아파했을지를 공감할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진정한 의미의 회개고 돌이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자들을 속죄해 주시겠다 약속을 해 주신 거예요. 그러고 도피성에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무슨 죄밖에 안 남아있는 거예요. 부지 중에 살인한 것밖에 안 남아있는 거예요. 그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조금이라도 한 사람이라도, 저 사람은 열 명이나 살인했지만 나는 한 명 살인했거든요. 이 정도는 용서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요. 한 명이라도 살인을 했으면 그 사람은 살인자입니다. 적어도 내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그 살인한 행위가 죄로 드러나서는 안 돼요. 속죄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하늘에 예비하신 온갖 좋은 은사들과 은혜들을 누릴 수가 있어요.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고백은 팀원들 중에도 한두 명이 누렸던 게 아니에요. 그 미움을 사랑으로 극복해보니까 이제 은혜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라는 고백들이 있었어요. 이건 하나님이 일하시는 섭리입니다. 선교지에서만 누리는 은혜가 아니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에서 똑같은 거예요. 예배의 순간 삶의 터전에서 똑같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게 없이 다 속죄를 이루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될 때 그때 은혜가 있는 거예요.
전도사님도 우리 청년들한테 권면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한 번의 예배를 드리더라도 그러한 예배를 드리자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나의 피난처 예수라고 부르기 위해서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의 속죄와 내 이웃 안에서의 용서와 화해를 온전히 이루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그날에 정말 예수님만이 나의 피할 수 있는 피난처 되어 주시옵소서. 이것을 소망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기시는 사람이에요. 음. 여러분 진짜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생명을 누구보다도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살인한 자, 살인한 자에 대해서 너그러울 수 있을까요? 그 한 생명을 살리시고자 아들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는데 어떻게 해서든 한 사람이라도 더 살리려고 만세전부터 이 모든 것들을 예비하시고 성취하시고 사망권세 이기셨는데 우리가 그 사랑 받았다라고 고백해놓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사랑이 없어서 많은 이들을 계속해서 죽이는 행위를 한다면 어떻게 예수님을 나의 피난처로 고백할 수 있을까? 내가, 어차, 내가 어떻게 유일하게 피할 수 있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민수기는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군사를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뭔가 임원과 셀장을 결단하고 씨름하고 계시는 분들, 내가 잘할 수 있을까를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고민해야 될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내가 정말 사랑을 흘려보내줄 수 있을까? 내가 정말 내 교만함 때문에 나에게 맡기신 양들을 판단하고 정죄하지 않고 오래 참음과 인내함과 바라고 견뎌주는 그 사랑으로 일 년을 품어줄 수 있을까? 이 공동체를 품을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해야 사역의 중, 과정 속에서 힘듦도 누구를 의지하면서 갈 수가 있어요? 예수님 의지하고 갈 수 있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하면서 갈 수 있어요. 하나님 아시잖아요. 제 안에 악의가 없다는 거. 남들은 저에게 악의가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아시잖아요. 라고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야 나 한 사람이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나에게 맡기신 영혼들, 나에게 맡기신 공동체가 은혜를 누릴 수가 있어요. 이거 엄청난 겁니다. 청년의 때에 누려볼 수 있는 엄청난 특, 큰 특권이에요. 그렇죠? 가정을 이루면 이제 가정 안에서 그 씨름을 해야 되지만 청년의 때에 공동체의 일원으로 나 한 사람이 변화됨으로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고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신다라고 한다면 이것만큼 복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이 복이 다른 이름으로 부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에게 허락되신 은혜임을 내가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다면 이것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여러분, 나의 부족함에 집중하지 마시고 나의 사랑 없음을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사랑 없을 때 많은 사람을 죽였던 나의 죄악들 용서해달라. 그리고 용서를 구할 사람들 있으면 가서 내 죄 다 청산하고 하나님 나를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할 때 그 한 사람이 가정과 교회와 나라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는 일꾼이 될 줄 믿습니다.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오늘의 예배 되셨으면 좋겠습니다.